안녕하세요. 프라우드 코리아입니다. 우리 한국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기까지 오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겪으면서 발전해왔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조금 부족해서 혹은 주변의 사리사욕만 챙기려는 나라들로 인해서 우여곡절을 딛고 다시금 일어나기도 하였고, 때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사 속의 위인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등장하여서 부흥을 이끌기도 하였죠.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수많은 위인들이 존재하고 그들 한 명 한 명이 비상한 지식과 남들과는 다른 결단력으로 우리 역사책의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가장 추앙받는 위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인데요. 이들은 서울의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광화문 광장에 유일하게 동상이 세워진 전 국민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위인분들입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하여 우리가 지금까지도 읽고 쓸 수 있는 우리만의 고유의 문자를 만들어 홍익인간 정신을 가장 잘 실천한 분이시고, 이외에도 한 사람이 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렇기에 최근에 들어서는 우리 한글의 위대함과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라는 점이 해외에도 알려지기 시작해 외국인들도 이를 알고 깜짝 놀라는 경우도 많이 생기곤 하죠. 그러나 세종대왕에 비해 이순신 장군님은 상대적으로 조금 덜 알려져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물론 평소에 많이 관심을 갖는 분들이라면 더 잘 알 수 있죠. 또한 상대적으로 이순신 장군님은 우리의 문화와는 조금 거리가 먼 군사적인 부분에서 많은 활약을 했었기에 우리 일상생활에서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한글과 같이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를 비롯해 많은 해외 국가들에서도 이순신 장군님은 매우 군사적으로 전략적으로 엄청난 군인이었다고 높은 평가를 내리곤 하는데요. 따라서 오늘은 이순신 장군님의 어떠한 부분이 정말로 위대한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해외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왜군과 치룬 해상 전투들에서 대체적으로 화포를 활용하여 적을 분산시키면서 섬멸하는 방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당시 거북선과 판옥선에는 천자통총, 지자총통과 같은 다양한 대형 화포가 장착되어 있었는데 다양한 해전에서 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었죠. 특히 이순신 장군은 장소와 지리를 사전에 관찰하여 전략을 세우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임진왜란의 3대첩 중 하나인 한산대첩에서도 당시 일본군이 머무르고 있던 견내량의 지형이 매우 좁고 암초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여기서 싸우게 된다면 조선군이 불리하다는 사실을 정확히 파악하였죠. 그래서 5척의 배만으로 왜군을 공격하여 총공격하는 것으로 보이게 한 뒤 한산도 앞바다로 유인하는 작전을 펼쳤고, 이때 그 유명한 학익진 전술을 펼치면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은 이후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트라팔가 해전에서 사용했던 전술이나 일본이 러시아의 발트함대를 격파한 전술과 매우 유사하다고 하네요. 트라팔가 해전이 1805년에 일어난 전투고 일본이 러시아의 발트함대를 격파한 것이 1905년임을 고려해보면 몇백 년이나 앞서 뛰어난 전략을 구사했던 이순신 장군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순신 장군이 단순히 독단적인 모습으로 부하들을 이끈 것이 아니라 참모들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그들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참된 군인이었다는 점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전라좌수영의 지휘관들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경우가 많았는데 실제로 이순신 장군이 썼던 난중일기를 보면 이순신 장군이 이들을 상당히 신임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순신 장군은 출정하기 이전에 참모들의 의견을 존중하여 전략을 세웠다고 합니다. 옛 속담에 여럿의 말에 쇠도 녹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 의견을 합치면 쇠도 녹일 만큼 무서운 힘을 낼 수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인데요. 이순신 장군이 상당히 불리한 전투에서도 극적인 승리를 쟁취할 수 있었던 것은 참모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이를 적극적으로 반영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해외 전문가들도 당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에서 왜군을 상대로 불패의 전적을 가질 수 있던 이유 중 하나가 참모들의 의견 존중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은 전라좌수영을 지원할 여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금이 매우 부족한 상태였죠. 그러나 이순신 장군과 전라좌수영의 병사 및 인근 백성들은 해안가의 소금을 채취해서 군자금을 마련했다는데요. 해외 군사 전문가들도 국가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체적으로 자금을 형성하여 수군을 조직했다는 점에 대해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 백성들이 해안가의 소금을 채취하여 군자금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준 점, 임진왜란 당시의 기록인 선조실록, 선조수정실록, 징비록, 난중일기 등의 기록을 보면 삼도수군 통제영, 전라좌수영 인근에 거주하는 백성들이 조선수군에 자발적으로 협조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선의 백성들은 조선수군이 알아내지 못한 정보도 제공하면서 조선수군에게 자발적으로 협력했다는데요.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보고 세계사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전시 상황에서 백성들이 군조직에 협조한 케이스라고 입모아 말하곤 합니다. 임진왜란 말기 무렵 조선수군은 칠전량 해전에서 왜군의 기습을 받고 거의 전멸을 하는 사태를 맞게 됩니다. 이때 칠전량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과 동고동락했던 정예 조선 수군병사들이 흩어지거나 전사했다고 하는데요. 이 칠전량 해전은 이순신 장군이 삼도수군 통제사에서 파직되고 난 이후 일어난 일이었기에 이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평소 절대 하면 안 되는 불리한 전투를 지시받으면 거부하는 경우가 잦았던 이순신 장군이 당시에 일본군의 선봉이었던 가토 기요마사와 얽힌 사건이 결정적으로 작용하여 파직당했고 그 이후에 칠전량 해전이 일어난 것이죠. 이후 이순신의 후임으로 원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었고 말 그대로 칠전량에서 대패하여 조선수군이 괴멸되다시피 한 것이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물리적으로 박멸당한 것보다는 이리저리 무질서하게 도망친 것이었기에 제대로 된 통제 아래 모여있지 않은 상태여서 괴멸된 것이나 다름없었죠. 어쨌든 이러한 위기를 맞게 된 조선은 다시금 이순신 장군을 복직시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명량해전을 치르게 되었죠. 이 전투는 너무나 기적 같은 승리였기에 역사가들이 정면에서 대놓고 박살냈다고 말하는데도 해외군 전문가들은 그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기 전에는 믿지 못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당시 조선수군 13척과 일본 수군 133척 이상이 맞붙은 해전이고 13척만을 가진 조선수군이 이겼다니 솔직히 처음 들은 사람이라면 믿지 못할 만도 하죠. 또한 당시에 조선수군이 7천량 해전에서 괴멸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많은 병사들이 훈련이 덜 된 병사들이었고 이들과 함께 치른 전투였는데요. 이 때문인지 해외 군사학자들은 물론 국내의 군사학자, 역사학자들도 어떻게 도대체 승리한 것인지 의문점을 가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순신 장군은 탐색전에서도 매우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도대체 이순신 장군이 부족한 점은 뭐였을까라는 의문이 들 법도 한데요. 어쨌든 세계 전쟁사에서 탐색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적들의 전략과 정보를 미리 알고 싸우게 된다면 당연히 전투에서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도 왜군에 대한 탐색전을 꾸준히 하여 정보를 수집했다고 합니다. 특히 왜군의 첩자를 심어놓고 우리나라로 귀순한 항해 장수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김충선이나 영어문 같은 장교급의 사람들도 사실은 일본인이었으나 우리나라로 귀순한 항해 장수들이었다네요. 이렇게 수집한 정보를 활용해서 전투에 출정하기 전 이순신 장군은 왜선의 규모라든지 병력의 규모, 적의 지휘관이 누구인지 사전에 알고 전략을 세웠다고 합니다. 해외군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선 수군의 치밀한 탐색전이 이순신 장군이 불패전승을 가지게 된 비결 중 하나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순신 장군의 어떠한 부분이 해외 군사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보다 더 많은 부분이 있지만 다 싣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영국의 해군제도 전략가 해전사 전문가인 조지 알렉산더 발라드가 자신의 저서에서 이순신 장군에 대해 내린 평가를 들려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지 알렉산더 발라드는 1921년 바다가 일본의 정치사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책을 발간하면서 이순신에 대한 평가를 실었는데요. 심지어 영국인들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트라팔가 해전에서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를 무찌르고 전사한 넬슨에까지 비유하며 극찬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요약 번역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 역사학자들에게 그의 이름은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의 업적을 고려해보면 그를 위대한 해군 지휘관의 최일선에 임명해도 손색이 없다. 전략적인 상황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수군 전술가로서 뛰어난 기량을 갖춘 이순신은 전쟁에서 진정한 참된 정신인 살아있는 지도자 정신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전쟁에서도 그의 존재만으로 승리를 떠올리기에 충분했지만 그의 맹렬하고 용기 있는 전투는 결코 맹목적인 행동이 아니었다. 그는 영국의 넬슨 제독과 같이 성공을 위해서는 어떠한 예방책도 거르지 않았지만 기회가 닥쳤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강하게 적들을 공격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 이순신은 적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해양 정세를 지배해 나갔는데 전략적으로 이를 바라보면 사실상 육지에서도 이순신이 상황을 지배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이다. 그는 적의 함대를 차례대로 격파하고 적군의 주요 통신선들을 효과적으로 포위하여 제독이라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위치를 점유하고 적 지상군 연락망을 확실히 점령하였다. 이는 마치 나일 전투 이후의 넬슨과 비슷하다. 이순신보다 뒤떨어진 능력을 가진 수많은 지휘관들이 만약 그때 이순신의 위치에 있었다면 그들의 영예로운 성공에 만족하고 그저 행운만을 바라며 그 자리에 남기로 결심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순신은 자신이 성공적인 일을 해냈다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고 그의 시야는 결코 나침반의 한쪽에 국한되어 있지 않았다. 그는 지평선 전체를 바라보고 있었으며 이순신은 본인 스스로가 관할구역에 없는 사이 그가 모르는 루트로 일본군이 보급을 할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었기 때문에 마치 툴롱의 넬슨처럼 그는 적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 두 방향으로 감시했다. 7월 9일 새벽 한산도 대첩이 일어난 날 일본군의 배는 조선의 함대의 시야에 들어왔지만 멀리 떨어져 있었고 이순신은 일본군이 도망칠 것을 염두하여 평소처럼 직접적인 공격을 하는 것을 포기하고 노를 저어 퇴각하는 척 전략을 취했다. 이 전략은 완벽하게 성공했고 일본의 제독은 도망치는 적을 잡기 위해 주저하지 않고 모든 전투함을 동원해 대대적인 추격에 나섰다. 이순신은 너무 빨리 도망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적들이 일렬로 잘 늘어지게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급박한 순간에 그들의 함선들이 180도로 회전하였고 공격했다. 이러한 전략은 책이나 문자로 보면 정말 간단해 보일지 모르나 오직 잘 훈련된 해군 장교만이 해낼 수 있는 일이었다. 게다가 이순신은 거북선과 같은 더 나은 배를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 배의 자질을 최대한 활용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 배와 함께 이순신이 단 한 번도 실수 없이 무패를 기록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과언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의 작품인 거북선은 각각의 다양한 상황에서 어떠한 비판에도 반박할 수 있을 만큼 완벽했기 때문이다. 그는 누구보다도 빨리 한국 함대를 해안을 둘러싼 몇 개의 지점에 둘러싸 분할하여 배치하는 것만으로는 바다를 통과하려는 일본 함대를 막을 수 없다고 파악했다. 이러한 생각은 지금 이 글이 쓰여지고 있는 20세기 초에는 잘 이해되지만 그가 전투를 치르던 16세기 후반에는 이와 같은 실제한 해군 전략의 원리가 없었다. 따라서 그는 그의 독창적인 전략과 자신만의 계획만으로 전쟁을 해야 했다. 그리고 그는 언제나 상황을 명확히 바라보았기에 적절한 행동과 타고난 자신감은 그를 책임감에 짓눌러 두려워하지 않게 만들었고 그의 타고난 용기는 그 나머지를 채워갔다. 위대한 한국 제독의 공훈은 다음과 같다. 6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그는 적군의 전함을 파괴하고 통신선을 끊고 호송대를 쓸어담으며 해양전쟁 기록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일련의 성공을 거두었다. 심지어 넬슨, 블레이크, 장바르트도 거의 알려지지 않은 작은 나라의 장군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의 기억이 그의 고향 밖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은 것은 참으로도 유감스러운 일이다. 영국인들이 누군가가 넬슨과 동등한 평가와 업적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그렇지만 만약 넬슨 외에 어떠한 사람이든 그러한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하게도 결코 패배를 알지 못하고 적들의 앞에서 나라를 지키다 죽은 아시아인종의 위대한 해군사령관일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